For a lot of years, and I really like to see what other people.
알고 있어가지고 따로 연락을 하진 않고 오히려 먼저 연락이 와가지고 괜찮다고 해가지고.
처음에 아들이 야구 시작한다고 했을 때 이런 성취를 이룰 거라고 상상을 했었는지, 야구 시작하면 반대하지 않으셨는지.
No, I when he was in high school and we knew he was really enjoyed baseball, he really enjoyed soccer, and what he wanted to do, and we just supported everything that he wanted to do. We also we try to guide as best as we can, but ultimately we let him make all the decisions.
He was a good soccer player?
I think he was a better soccer player than baseball player.
Oh, really?
Yeah.
What was his position?
Uh, he
다이노스 유튜브.
그래도 페디 또 그래도 먼 길 왔네.
Hey, long trip over here, huh? Oh, look at that camera.
지금 시세정 안 되는 같이 안 되는 것 같은데.
You, you look like you're jet lagged right now.
Yeah, a little.
Maybe so.
고민 중이라고 말해요.
He's frustrated about this. What? If he should post or not.
I think uh, play baseball and whatever happens, happens. You know, it'll it'll. Don't stress about it.
지금처럼 하면 고민해보고 올해보다 더 잘해야 간다고 말해요.
You know, you always have a home at King, probably.
언제든지 뭐 야구는 할 수 있다는 거죠.
Yeah.
I gotta lose some weight.
저 왜 이렇게 긴장하셨어요?
Mine's, my,
긴장한 게 아니고 말할 사람이 없어.
근데 아까 말씀하신 게 맞는 것 같아요. 러시아 선수 메이크업 하고
말했잖아요. 촌놈이라니.
I thought we were gonna go up there.
아니, 아 선수도 하셨잖아요. 결국에는.
이거랑 다르죠. 시야에 한번 가까이서 보세요. 얼굴 막 그 메이크업 한 시간짜리 받았대. 혼자 막 나비 넥타이 메고 있는데. 뭐 누가 안 해봤나 그.
어, 시안 선수. 아, 네, 시안 선수. 시안 선수.
말했잖아요, 제가.
Good. How are you? Good. Excited? Yeah, yeah. Okay.
아, 물 하나 드릴까요?
어, 괜찮다.
물 하나 드릴까요?
물 안 드시면?
어, 아, 지금 괜찮습니다.
물 안 드시면 드십시오, 드십시오.
아, 무슨 말 해야 되노?
He's thinking about his speech.
선배님, 그 안타왕은 처음 아니십니까?
Okay. You nervous?
타율왕은 해, 해보셨나요?
아니, 안타왕이 네 번째지.
아, 타율왕이
첫 번째고. 나도 막 어, 볼을 막 많이 보는 스타일이 아니니까. 안타는 이 등만 세 번 했지. 그래서 약간 올해도 못하면 징크스가 될 거라 생각했지. 전부 다 막 이 리차, 삼 리차 이 등 두 번 하고, 한 번은 차이가 커서 상관이 없었고, 그냥 두 번은 삼 리, 이 리,
아, 완전 한 끗이네요. 한, 한 경, 한 경기 이제 앞으로 쭉 하시겠는데?
어, 안타 하나 차이.
한번 풀어가지고.
이젠 나이가 이제는 많다.
자, 올 한 해 그라운드에서 선수들이 흘린 땀 그리고 가치를 평가받을 수 있는 중요한 오늘 자리가 되겠는데요. 자, 그럼 지금부터 이천이십삼 신한은행 쏠 KBO 시상식 시작하겠습니다.
지금부터는 KBO 리그를 빛낸 타이틀 홀더들을 만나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번에는 평균 자책점상, 탈삼진상, 승리상 시상이 있겠습니다. 이 세 부문 트로피를 모두 가져간 욕심쟁이 수상자는요, NC 다이노스 페디 선수입니다. 축하드립니다.
축하합니다. 자, 올 시즌 그야말로 괴물과 같은 활약을 펼쳤습니다. 페디 선수는 KBO 리그 데뷔 첫 해 이십 승에 이백아홉 개 탈삼진, 평균 자책점 이 점 공공이라는 놀라운 수치를 기록하면서 KBO 리그 외국인 최초이자 리그 십이 년 만에 트리플 크라운을 달성했습니다.
아, 정말 대단했습니다. KBO 팬들에게 감사의 말을 직접 전하기 위해서 미국에서 돌아왔다고 합니다.
아, 정말요?
네.
와, 대단하네요. 예.
Uh, hello, Eric Fedde, N C Dinos. Um, and it's, it's crazy to believe that uh, I was able to accomplish all this with uh, my teammates. Needed them so much on defense and offense to win games, and uh, they always had my back. Uh, shout out to my catchers for all the hard work they put up. Uh, just very thankful, and uh, thank you very much.
참 너무나 위력적이었기 때문에 궁금한 게 있는데, 이런 위력적인 페디 선수에게도 까다로웠던 타자, 만나기 싫었던 타자가 있었는지 듣고 싶네요.
Uh, there's lots of great hitters. Um, I don't know, for some reason when, uh, Chedjong stepped in the box, I felt a little uncomfortable. I know he, uh, is a legend here and, uh, made it, made it tough on me for sure.
트리플 크라운 다시 한번 진심으로 축하드리고요. 이것으로 예, 다섯 개 투수 부문에 대한 시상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네, 올 시즌 그야말로 리그 최고의 투수였던 페디 선수까지 만나봤습니다.
네. 타율상과 안타상 시상이 있겠습니다. 올 시즌 리그에서 가장 정교한 타격으로 이 두 개 부분 타이틀을 모두 가져간 선수는 NC 다이노스 캡틴 손아섭 선수입니다. 축하합니다.
축하드립니다. 손아섭 선수는 올 시즌 백사십 경기에 출장해 삼 할 삼 푼 구 리의 타율과 백팔십칠 안타를 기록했는데요. 안타상은 이천십이 년과 이천십삼 년 그리고 이천십칠 년에 이어 개인 네 번째입니다.
네,
이렇게 이병규 선수와 함께 안타상 부문 역대 최다 수상자로 이름을 올리게 됐네요.
그렇습니다.
어, 안녕하세요. NC 다이노스 손아섭입니다. 어, 오랜만에 하여튼 이 자리에 올라왔는데, 어, 너무 기분 좋고 또 영광스럽고 시즌 초에, 어, 많이 부진했는데도 불구하고, 예, 믿고 끝까지 기용해 주신 강인권 감독님께, 어, 진심으로 감사드리고 제가, 어, 십칠 년 동안에 부상 없이 또 건강하게 이렇게 하면 매년, 예, 정경기를 뛸 수 있게 도와주신 우리 NC 다이노스 또 트레이닝 파트, 어, 또 하병 원장님, 황미진 원장님, 어, 뒤에서 항상, 예, 많이 도와주시는데 하여튼, 어, 내년에도, 예, 트로피 두 개 이상, 예, 또 가져, 가져갈 수 있도록 또 지금 이 시간이 지나면 다시 운동 시작하겠습니다. 예, 감사합니다.
네, 손아섭 선수 한두 개 더 질문 좀 드려볼게요. 제 기억으로도 한 세네 차례 타율왕 경쟁 아쉽게 좀 떨어진 경험이 있었는데 이번 올해 수상이 그런 경험이 어떤 좀 밑바탕이 됐었을까요?
어, 도움이 많이 됐습니다. 많이 됐고, 어, 올 시즌도 못 받으면 이게 징크스가 될 것 같아서, 어, 정말 좀, 어, 더 집중을 했는데 하여튼, 어, 그 앞에 못 받았던 부분들이 확실히, 어, 올 시즌에 마지막까지 경쟁하는 데 있어서, 예, 큰 도움이 됐습니다.
아, 네.
예.
한 가지 더 추가 질문을 드리자면 요즘 티비만 틀면 엘지 트윈스 우승의 주역인 임찬규 선수가 참 많이 나오더라고요. 근데 얼마 전 인터뷰에서 어, 손아섭 선수가 우승을 못 해봤기 때문에 연락을 안 했다라고 얘기를 하던데 이 자리를 빌어서 임찬규 선수에게 하고 싶은 말은 있는지 듣고 싶습니다.
질문이 많네요. 네.
어, 창규가, 어, 방송에서 저를 좀 공격하는 걸 봤는데, 어, 제 기억에는, 어, 한국 시리즈에서 창규가 아마, 어, 오 이닝도 못 버틴 걸로 알고 있습니다. 예, 창규가, 어, 무너져서 중간 투수들이 하여튼 잘해서 이긴 걸로 기억하는데, 어, 무슨 경험을 이야기해 준다는지 모르겠고, 하여튼, 어, 퀄리티 스타트라도 했으면, 예, 이야기라도 한번 들어보겠는데, 뭐, 하여튼 뭐 크게 도움될 건 없는 것 같아요.
아, 네, 알겠습니다. 자, 마지막으로 손아섭 선수 내년 목표 한 말씀 부탁드리겠습니다.
예, 뭐 이렇게 개인 트로피도 좋지만, 어, 내년 시즌에는, 예, 마지막에 우승 트로피를 꼭 들려, 들, 들어올릴 수 있도록 어, 저부터 잘해보겠습니다.
음.
하여튼 꼭 들어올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NC 다이노스 캡틴 손아섭 선수였습니다. 이제 박용택 해설위원이 가지고 있는 KBO 통산 최다 안타 기록까지 채 백 개도 남지 않았는데요. 그 역사적인 순간도 많은 팬들께서 함께 하셨으면 좋겠네요.
그렇습니다.
십만 육백팔 점 이사를 올리면서 타격 이관왕을 차지했습니다.
네, 이천 년대생 최초죠. 삼십 홈런 고지에 오른 노시환 선수인데 이글스 소속으로 강정훈, 김태균 선수에 이어서 팀 역대 세 번째이자 무려 십오 년 만에 홈런왕 타이틀을 차지한 선수로 기록됐는데요.
찍어준다.
어, 이제는 팀 넘어서 국가대표 사 번 타자로 완벽.
딱 상 받는데 있지.
행복해 보이죠?
울컥하더라.
예.
왜냐면 내가 이 등을 세 번 했거든.
아이고, 수고했어. 우리 성원이가
네 번째 만에 받는 거다 이가.
그쵸.
좋다고 해서
약간 감정이 약간 어, 감정이 복받치더라고.
아, 그렇죠. 형 오죠, 당연히. 진짜.
난 소년단장도 노시환 선수 축하를 해줬습니다.
Asap almost cried because for the average award, he always got number two three times.
감사합니다.
First time he got number one.
자, 노시환 선수 수상 소감 들어보겠습니다.
You deserve it, man.
네, 안녕하세요.
형님 충분히 받을 수 있는 타자라고 생각한다고 합니다.
한화이글스 노시환입니다. 이번에는 올해 새로 신설된 상이죠. 한 시즌 동안 각 포지션에서 최고의 수비력을 보여준 선수에게 드리는 수비상 시상입니다.
네.
자, 먼저 투수 부분 시상을 해보겠습니다. 발표합니다. 수상자는 NC 다이노스 페디 선수입니다. 축하합니다.
축하드립니다. 올 시즌 투수 기록 부문 트리플 크라운을 달성한 페디 선수. 투수의 수비 지표인 수비 이닝, 번트 및 견제, 그리고 공식 기록 점수를 합산해 만점 이십오 점 중 총 십구 점 구일 점을 획득했습니다.
네, 자, 투표에서는 백여덟 명의 후보 중 가장 많은 열아홉 표를 받은 페디 선수인데요. 투표 일 위로 칠십오 점 만점을 획득하면서 총점 구십사 점 구일 점으로 투수 부문 수비상 초대 수상자로 선정이 됐습니다.
I'm very honored to, uh, receive the first ever award for the pitchers, and, uh, this one's for the fans, and thank you very much for all the support throughout the year.
네, 페디 선수에게 다시 한번 뜨거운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큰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축하합니다.
올 시즌 얼마나 대단한 활약을 펼쳤는지 지금 갖고 있는 트로피의 개수가 말해주고 있는 것 같은데요.
<laughs> 그러니까요. 예. 이제 대망의 엠브이피 시상으로 넘어가겠습니다.
오늘 이 무대의 피날레를 장식할 엠브이피의 주인공 만나볼 차례죠.
그렇습니다. 엘지 트윈스 오스틴 홍창기,
케이티 위즈 고영표, 쿠에바스 박영현,
에스에스지 랜더스 서진용 최정,
NC 다이노스 손아섭 페디,
두산 베어스 정수빈 알칸타라,
삼성 라이온즈 뷰캐넌 구자욱,
한화이글스 노시환,
키움 히어로즈 후라도 김혜성,
엠브이피 수상자 허구연 총재께서 발표해 주시겠습니다.
이공이삼 신한은행 솔 KBO 시상식 엠브이피 수상자는 NC 다이노스 페디입니다.
네, 큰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NC 다이노스 페디 선수 이천이십삼 신한은행 KBO 시상식 빛나는 엠브이피 트로피의 주인공은 NC 다이노스 페디 선수였습니다.
외국인 최초 트리플 크라운과 함께 리그 삼십칠 년 만에 이십삼 탈삼진을 동반 달성한 페디 선수는 백십일 표 중에서 무려 구십일 점 구 퍼센트인 백두 표를 획득하며 이공이삼 KBO 엠브이피에 등극했습니다.
기록상 세 부분과 투수 부문 수비상 그리고 엠브이피까지 무려 트로피 다섯 개 가져가게 됐네요.
아, 다섯 개. 네. 선발 마운드를 한 단계 좀 올렸다라는 평가를 받고 있습니다.
맞습니다. 또 이렇게 페디 선수의 아버지께서 직접 한국에 같이 와서 축하를 해주고 계십니다.
네. 그렇습니다. 단장께서도 축하의 꽃다발을 보내주는 모습입니다. 자, 페디 선수 수상 소감 한번 들어보겠습니다.
Wow, uh, unbelievable. But uh, first, I'd like to thank the K B O for allowing me to play in your league. It was an unbelievable experience this year, and uh, very, very thankful. And thank you for everyone that voted for me. I'd like to thank uh, the N C organization uh, from top to bottom. They did so much for me this year, made my life easy, uh, made me comfortable, and uh, I'll forever be grateful to you. Uh, I'd like to thank my family, uh, supported me so much. Uh, I know going across the country was tough and uh, leaving you guys, but uh, Mom, Dad, Kevin, and Grandma, and uh, thank you to Jordan so much for coming with me here to Korea and supporting me. Uh, I know it was tough for you, and uh, thank you so much for that move. And uh, my teammates, uh, you guys are my brothers for life. Uh, this was a special season. Wouldn't have wanted it to share it with anybody other than you guys. Uh, and my coaching staff, Manager Kong and uh, pitching coach Kim, thank you so much for all the belief you had in me this year. Um, and then so many other people that worked so hard for me, from the training staff and uh, the, da- the data team. Uh, you guys put in so much work for this to be possible. Uh, Katie, uh, you <laughs> put in about a hundred hours on my body, and thank you so much for keeping me on the field. And, uh, lastly, I'd like to thank the city of Masan and Changwon, the fans, the people there. Uh, forever will be, no matter what, my second home, and thank you for making me feel so comfortable there. 감사합니다.
네, 엠브이피 수상자만큼 질문 몇 가지 좀 드려볼게요. 예. 지난 플레이오프 마지막 경기 패하고 페디 선수가 경기장 빠져나가면서 눈물을 훔치는 장면이 사진에 찍힌 적이 있었는데 그 당시 정말 많은 회자가 됐었거든요. 페디 선수가 그 당시 어떤 감정이었는지 좀 궁금합니다.
No. Oh, you're gonna make me emotional again. Um, well, it was a tough end of the season. I wasn't feeling great, and I felt like I let my team down. Um, uh, like I said, my teammates are my brothers, and, uh, <laughs> I'm thankful that I got to play, play with them and share the field.
한 시즌을 함께한 동료들에게 하고 싶은 말이 있다면요?
Yeah, thank you for bringing me in. Uh, when I met you guys in Tucson, I was more scared than I've ever been on a baseball field, and, uh, you guys made me feel like part of the team, and I love you, and I'll always have your back.
아버님께 마지막 좀 한 말씀 부탁을 드리겠습니다.
Hey, Dad, thanks for, uh, making the long trip here with me. I love you. Um, from the beginning of <laughs> my life, you've always been there, and, uh, this, this isn't possible without you, so thank you.
네, 페디 선수 감사합니다. 감사하고요.
The guy standing next to me was with me, uh, all season through the ups and downs. Um, I, <laughs> I don't think people realize how tough it is to, you know, deal with us every day and, uh, on and off the field. And he made my life here great, and, uh, so thank you, Donkey.
어, 제 입으로 <laughs> 말하기는 좀 그렇지만 어, 옆에 있는 통역한테 이 고마움을 좀 표하고 싶다고 하고 <laughs> 또 특별히 또 국제업무팀에 이 감사함을 전하고 싶다고 합니다.
네. 네, 페디 선수 큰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이천이십삼 시즌 그라운드에 가장 빛나는 별 NC 다이노스 페디 선수였습니다. 다시 한번 큰 박수와 환호로 주인공을 축하해 주시기 바랍니다.
네. 아, 정말 인성도 인성이지만 성적 그리고 모든 면에서 모범을 보였던 에릭 페디 선수 올해 정말 대단한 활약을 보였습니다.
네.
자, 이공이삼 신한은행 쏠 KBO 시상식 드디어 모든 수상자 만나봤습니다. 그동안 특정 선수들에게 좀 트로피가 치우친 경향이 있었는데 이번 시상식만큼은 정말 다양한 선수들이
따로 먹을 게 있어? 엠브이피 승리? 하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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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트. 들어봐 우리 다시. 파이팅! 어? 네, 연락 연락 바쁘니까.
I cared a lot about, you know, the team liking me and wanting to be accepted.
왜냐면 어, 또 새로운 환경이고 언어라는 장벽도 있고 하지만 또 이 노력하에 좀 팀이 본인을 뭐 좋아하게끔 만들고 싶다는 노력을 좀 많이 했었던 것 같아가지고.
트로피 뭐 처음 봐요?
<laughs> 들고 한번 자랑해 주세요.
집에 이거 그 안타상은 뭐, 뭐, 뭐 집에 쌓여 있어요, 쌓여 있어. 어? 집 쌓여 있다고 집에. 뭐 왜 이리 무겁노? 어? 뭐 이리 무겁노?
지명타자도 수비상 줘야 되는 거 아니에요? 지명타자 중에 가장 많은 이닝 소화한 거 아니에요?
지명타자는 지명타자 또 수비 이닝을 다 소화하잖아요.
그러니까요.
어, 그 중에 한 명 뽑으면 안 되나? 지명타자 중에.
그러면은 아섭 선수 받아야 되는 거 아니에요?
그러면 뭐 압도적이죠.
저희 여기서 바로 그냥 인터뷰 인터뷰 바로.
인터뷰 할까? 이거 또 들고 해야지 뭐.
아, 그럼요.
들고 할게요. 오, 이 기스 난다.
앉아서 하실까요? 아.
오, 기스 날라. 뭐 생각보다 에, 좀 타격왕 같은 경우에는 너무 오래 걸렸는데 이제 아직도 선수 생활이 많이 남아있기 때문에 어, 최대한 또 은퇴하기 전까지 에, 이렇게 어, 시상식에 참석할 수 있도록, 또 이게 어, 끝이 아니라 에, 이제 시작이란 마음으로 내년 시즌에는 세 개 받을 수 있도록 준비하겠습니다. 어, 막상 이 시상대에 올라가니까 좀 울컥하더라고요. 예, 그동안 어, 힘들었던 시간들도 좀 짧은 시간에 스쳐 지나가고, 어쨌든 이제 한번 어, 받았기 때문에 어, 원래 처음이 예, 어려운 거기 때문에 두 번, 세 번 또 할 수 있도록 예, 해보겠습니다. 어, 일단 뭐 이제 웨이트 트레이닝을 시작하고 있고, 또 시즌 때 아팠던 부분들 어, 치료하고 있고요. 지금 살이 좀 쪘는데 이제 십이월 달에 모든 시상식이 끝나고 나면 예, 살도 조금 빼면서 내년 시즌의 준비를 본격적으로 예, 시작할 예정입니다. 제가 어, 수상 소감에 말을 못했는데 어, 송지만 코치님께서 어, 캠프 때부터 어, 작년 시즌에 제가 부진했기 때문에 올 시즌을 어떻게 준비할지, 또 올 시즌을 어떻게 어, 헤쳐나갈지에 대한 고민을 많이 했고, 어, 시즌 중에도 저의 어떻게든 저에게 많은 힘이 돼주셔서 어, 송지만 코치님께도 진심으로 감사하다는 말씀 드리고 싶고, 어, 마지막으로 뭐 우리 트레이닝 파트, 예, 트레이닝 파트가 있었기 때문에 제가 건강하게 뛸 수 있었던 것 같아요. 그리고 뭐 정호 형한테도 갑자기 생각나는 게 또 강정호 선배한테도 너무 고맙고, 또 그 제 멘탈을 한 시즌 동안 어, 케어해 주신 또 지풍 형한테도, 예, 이지풍 코치님한테도 또 고마운 것 같아요. 예. 예, 뭐 그래도 이렇게 어, 마지막에 또 팬분들께 어, 이런 수상 소감을 말할 수 있고, 또 이런 축제에 엔씨를 대표해서 어, 올 수 있어서 너무 감사하게 생각하고, 어, 하여튼 내년 시즌에도 더 좋은 성적으로 더 많은 선수들이 이런 시상식에 참석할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예, 많은 응원 계속해서 부탁드리겠습니다. 예, 감사합니다.
What's up, YouTube? Uh, unbelievable. Uh, kinda crazy to think I'd win that many, but, uh, this is the really special one, and, uh, thank you for being a part of it with me. Good. I got a In-N-Out burger as soon as I got home. Just to, <laughs> I uh, got my dog back. Just been, uh, kind of being lazy, trying to recover, and then, uh, starting soon here. We're getting ready for next year. Uh, yeah, I mean, it was, uh, amazing. I'm, I'm glad, uh, you know, I was awarded for the defense. That's something I take a lot of pride in, but, uh, the Triple Crown is just so crazy. Um, the boys had to work so hard to get me those wins, so thank you to them. And <laughs> it's just, just a wild year. It's unbelievable, and so thankful. Yeah, I'm so thankful people would vote for me and, uh, you know, give me this honor. Uh, gave everything I had this year, and, uh, to see the, the rewards. So thank you to all that voted for me, and, uh, thank you for those that cheered for me, and what a year. Uh, try not to be greedy. <laughs> I will never be upset about anything that happened this year other than maybe not winning a championship. But, uh, things happen. A lot of luck takes even place to win a Triple Crown. So, uh, I'm very thankful for the luck I did have. And, uh, you know, I, I will never be upset about, uh, not getting those few records. Of course, whether I'm with you or not, I'll be cheering, and you guys better win. I mean, deeply, I really appreciate everything this year. Uh, um, I love you all, and thank you so much for a unforgettable year, and hopefully to many more.
그러면 진짜 마지막 한국말 한 번만.
Masan, saranghae. I love you. Thank you so much. Ma, gomawata. Hamchibara. This thing's freaking heavy. I'm tired now.
Thank you very much.
Thanks, guys. Thank you so much this year.
We will miss this year. We will really.
예, 왼쪽이들 안녕.
바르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일반인 기준 말고 야구 선수 기준으로 보는 거지. 보기 싫어도 봐야 될 수밖에 없을 것 같아요.
저도 마찬가지예요.
제 미래 여자친구께 한마디 하자면 오빠는 고맙습니다. 예.